자, 관심 종목으로 가질 만한 게 뭐냐면은, 자, 어, 엘오티 베륨, 엘오티 베륨, 베큐um. 자, 요 종목인데, 요거는 이제 반도체, 자, 소부장 쪽입니다. 반도체 소부장 쪽이기도 하고, 태양광 그 관련 쪽이기도 하고요. 자, 얘를 차트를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어느 정도 이제 올랐다고 볼 수 있죠. 올랐다고 볼 수는 있는데, 지금 자리에서의 어떤 타점은, 어, 지금은 오늘 여기에 타점은 따라와 신호가 걸렸죠. 현재. 현재 여기서 한번 따라와 가갖고 여기는 단기적인 어떤, 어, 그러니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, 어, 시그널이긴 한데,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무조건 따라가지는 마시고요. 자, 어, 트레이닝이 가능한 분들은 자, 오늘 여기 따라와 신호에 내가 대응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얘를 조금 크게 보시면은, 음, 여기 충분한 이제, 어, 전환점이 중간 가격이 됐죠. 음? 자, 중간 가격이 됐습니다. 자, 이러한 부분인 거에서 자, 이 신호를 봤을 때에 얘가 조정이 보면은 자, 여기 하방으로서 자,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구간의 조정의 자리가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따라가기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분들은 오늘 이제 단기적인 어떤 트레이닝, 어, 트레이닝을 하시면은 괜찮지만은, 아, 내가 조정 자리를 좀 봐갖고 조금 이제 스윙이라든지, 어, 짧은 중기로 사고팔고를 매매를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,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의 구간에 이제 조정 구간이 있습니다. 어, 조정 구간이 있으니까 요거를 참고를 하셔갖고, 어, 충분히 전환점이 맞을 수 있습니다. 요게 다음 이제 목표가까지는, 어, 요게 얼마냐면은 한, 어, 만 칠천오백 원. 다음 목표가까지는, 어, 요게 만 칠천오백 원 요 자리 선상이 있죠. 자, 요렇게 이제 딱 꺼갖고 보시면은, 자, 여기가 자, 만 칠천, 어, 이거 만 팔천 원이요. 만 칠천오백 원이요. 만 팔천 원. 만 칠천오백 원에서 자, 만 팔천 원까지의, 어, 여기 수익 구간이 있습니다. 지금 요렇게 보면은 많이 올랐다고 요렇게 보이시는데, 차트를 짧게 갖고 보시면은 이게 올랐다고 보여주시는데, 저는 이게 다 올란 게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
다음 여기 구간까지는 짧, 어, 짧게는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구간까지는 상승에 대한 여분이 조금 남아 있다. 남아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 현재 따라와 신호가 걸렸죠. 걸려 있으니까 자, 요 부분적인 것은 자, 분봉상에서 지금 여기에 자, 조정 구간이 형성이 돼 있죠. 조정이 돼 있는데 자, 요게 이제 기울기가 죽을 때가 타점이 되겠죠. 그리고 지금 어, 현재 체결 강도가 백삼십인데, 음, 백삼십인데 지금 요게 조정후에서 어, 나쁘진 않아요. 여기에서 자, 어, 하단에 요 지표의 값들이 자, 기울기가 죽는 그 순간이 자, 타점이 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.